오늘은 카르다노가 왜 이렇게 느리게 개발될까? 라는 궁금증을 풀어보겠습니다. 핵심은 단 하나, 학술 기반 개발 방식 때문입니다. 1. 카르다노의 개발 철학. 카르다노는 새 기능을 넣기 전에 반드시 4단계를 거칩니다. 아이디어를 학계 수준의 논문으로 작성. 전 세계 연구자가 참여하는 피어 리뷰. 수학적 증명을 통한 공식 검증. 단계별 testnet 적용 후 mainnet 배포. 덕분에 한번 들어간 코드는 웬만해선 큰 버그 없이 안정적으로 돌아갑니다. 2. 대표 사례 우로보로스와 플루투스. 우로보로스는 지분증명 PoS 합의 알고리즘인데 학술지에 게재되어 수학적으로 안전성이 입증됐습니다. 플루투스는 함수형 언어 하스켈을 바탕으로 만든 스마트 계약 플랫폼입니다. 코드가 명확해 버그 가능성이 낮고 계약 오류로 발생하는 자산 손실 위험을 크게 줄였습니다. 3. 느리지만 단단한 이유. 이처럼 논문 리뷰 검증 과정을 거치니 개발 속도가 눈에 띄게 느려집니다. 시장 트렌드에 빠르게 대응하기도 어렵죠. 하지만 긴 시간이 흐른 뒤에도 취약점이 거의 발견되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실제로 카르다노는 출시 이후 네트워크 중단 사고가 없었던 것으로 유명해요. 4. 학술 기반이 가져올 미래. 카르다노 팀은 이 접근법이 장기적으로 신뢰성과 규제 친화성을 가져올 것이라 확신합니다. 정부나 대기업 입장에선 논문과 수학적 증명이 깔린 기술을 도입하는 것이 훨씬 편하니까요. 교육신원, 인증공적 기록 관리 같은 사회 인프라 분야에서 활용도가 높아질 수 있습니다. 5. 한눈에 정리. 느린 이유는 논문 작성, 피어 리뷰, 공식 검증을 필수 절차로 삼기 때문인데요. 얻는 것은 높은 안정성, 검증된 보안, 기관 신뢰입니다. 향후 공공금융 등 규제가 까다로운 영역에서 강점 발휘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결국 카르다노는 빠르게 만들고 나중에 고치는 방식을 버리고 처음부터 완벽을 추구하는 학술적 블록체인을 지향합니다. 느리지만 묵직하게 그리고 안전하게 앞으로 나아가는 거인이 바로 카르다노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